여기서부터 여자 MVP 출전자님들 되시겠습니다. <laughs> 우리 멋쟁이 MVP 출전자 여러분 축하합니다. 언니 화이팅! 화이팅! MVP 안 화이팅! <laughs> 그냥 하셔. 예, MVP 기수가 네. MVP 출전자 환영합니다. 축하하고 멋진 파이팅 하시길 바랍니다. 저기도 있구나. 여기 MVP 출전자 여러분 한 번씩 화이팅 하세요. 축하합니다. 너무 멋있어 다들. 아까 누가 심란해서 안 한다는 여인 누구야? 해.
모르겠어.
내가 이뻐하는 귀요미들 선악. <laughs> 귀요미들. 화이팅. 화이팅. 앞으로 60대를 짊어질 선수.
맞아요. 샤이니.
우리 이제 은퇴할 나이.
네. 여기는 막내,
네, 알아요.
자, 김이야, 니도 빨리 다리 풀러.
앉아. 야, 얼굴은 애기네.
네.
나 이렇게 애기애기한 얼굴 처음 봤네?
야, 영빈아, 이제 23? 23?
야, 너무 이쁘게 잘생겼다.
아, 잘생겼어요.
<laughs> 우리 진섭이.
파마 안 했을 때가 더 잘생겼는데, 어제 갑자기 파마하고.
파이팅! 야, 봄에 부산 갔을 때 넘어졌었지?
예, 맞아요.
맞다.
그때 충격 먹고 진짜 열심히 했어요.
그러니까 두 사람 난 선수들 많이 찍어봐서 알잖아. 그래갖고 많이 기대했는데 역시네. 축하해.
말 좀 해주지.
야, 우리 토니들 너무 잘했어.